오늘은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반복되는 죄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상황에 대해서 아모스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선포하면서 애가를 부르고 있는 장면이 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심판 가운데에도 또 우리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긍휼의 말씀은 첫 번째는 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래서 찾는다는 것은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추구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식굿과 기우는 그 당시에 이방 신들의 이름이었는데요. 여기 보면은 좀 특이한 게 너희 왕이랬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의 왕은 하나님이 아니신 거예요. 너희 우상들, 너희가 섬기는 신, 너희 너희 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이 돼버렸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을 찾는 자를 찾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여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에 차고도 넘쳤습니다. 그러나 다시 이스라엘이 사는 길은 하나님을 찾으면 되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십사 절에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 사회에는요, 악이 만연하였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찾아볼 수 없는 공동체 사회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믿음과 삶이 따로 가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완전 따로따로예요. 때가 되면 절기를 지킨다고 길갈과 베델로 올라갑니다. 근데 거기서 금송아지를 섬겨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가지고는 자신의 정욕대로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부르시면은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이 구원받지만 영혼만 구원받고 육신은 그냥 아무렇게나 돼야 되는 그런 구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 영혼은 구원받았으니까 육신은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이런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있었는데, 그러한 이단의 생각들이 아마도 계속 흘러가는 것 같아요. 예배 드릴 때는 거룩하고 신령한 모습이었다가 예배 끝나고 나면은 다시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제물은 원래 딱 죽여서 바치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는 소나 양을 잡을 필요가 없죠. 대신에 우리가 살아있는 제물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공의와 정의로 강, 하수, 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물이 없으면 생명이 살 수가 없잖아요. 모든 생명이 물에서부터 시작되는데 그만큼 공의와 정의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공의와 정의가 없다면 그 공동체, 그 사람은 죽은 공동체요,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공의와 정의가 이 나라에도, 가정에도, 우리 개인에도 흘러갈 때에 이 나라가 축복된 나라, 축복된 우리 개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